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날이 추워지셨나요?
전혀. 그, 어느 분은 뭐 청주에서도 있어요.
어,
히스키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렇죠. 히스키트도 그때 이제
예, 몇백 개 같이 들어봐도 제가 들어봐도 소리가 아닌 듯 싶고.
아, 지금은 어느 만족. 예, 선생님 이제 그 이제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날이 추워지셨나 봅니다.
뭐 조금 <laughs> 복장이 달라졌습니다.
예, 그 몸이 안 좋으신 건 아니시죠?
몸은 이제 그 뭐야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래서 병원에 갔었어요.
예. 예, 요즘 많이 안, 안 좋아하셔가지고, 예, 그래서 며칠,
네. 지금도 지금도 조심은 하고 있습니다. 요즘도 계속 죽 먹고 그러는데요.
아, 아, 어떡해요. <laughs> 그래도 원체 또 운동 많이 하시니까 건강하실 것 같은데, 예, 예, 다행입니다.
음, 네. 네, 이제 많이 낫습니다. 그래도.
오늘 저기 그 소개하실 앰프가,
스트롬버그 컬슨인데요.
예,
모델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밑에가 이제 회로도가 샷이 바닥에 붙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잠깐만요.
그러니까 뭐 따로, 네.
예. 스테레오 이십사 같은데, 여기.
자세히 안 보니까 뭐,
예, 선생님, 스테레오 이십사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어, 스톰버그 칼슨이 좀 몇 개 다니긴 해도 흔한 기종들이 아니라서, 이거는 관은 어떤 건가요?
네네. 네. 네. 요거는 육비큐 관인데요.
예.
어, 관을 아마 그, 그 유로관인 줄 알고 사셨는 모양인데, 그 동구권 쪽 관 같더라고요. 예, 신관.
아, 뭐 어차피 유럽 근처, 근처 거 사셨네요.
예. 네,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렇기는 한데, <clears throat> 음색은 많이 다를 겁니다.
예. 잠깐만, 이게 좀 버튼이 굉장히 많은데요. 볼륨, treble, 베이스, 예, 어, 스테레오, 뭐, 모, 예, 모노, 뭐, 에이비, 뭐, 아, 에이비 리버스, 예.
네.
아, 기능이 뭐 그냥 모노, 예, 뭐, 예, monoblock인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거 사실 필요도 없는 건데, 이렇게.
꼭. 예.
음.
이건 어떤 문제로 이렇게 수리가 들어오신 건가요?
뭐, 먼저 해가신 분이, <clears throat> 이 오버홀 해드리니까 뭐 그거 들어보기도 전에 하나 들고 올라오셨더라고요.
예. 아, 네.
이구구를 해드렸는데, 예, 그 다 됐다고 그러니까는 뭐 처음에 보낼 때는 택배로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직접 올라오셨더라고요.
예. 어디신데요?
전주거든요.
와, 전라도 전주에서 직접.
예, 전주에서 오셔서 뭐 점심 식사라도 같이 하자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아니, 그, 어, 어젠가 제가 그 선생님 리플을 보니까 어, 꼼꼼하게 잘해주시는데 돈은 안 깎아주신다고.
그래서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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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렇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 그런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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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댓글이 다- 달렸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아, 예, 예, 원래 그렇습니다라고 제가 그렇게 다른 것 같은데. <laughs> 예.
에, 뭐 그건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 꼼꼼하게 해드리는 것만큼 사실 그래요. 그 상황에 따라서 그 뭐 이렇게 거칠게 하는 경우도 있을지 몰라도 그 사실은 이 그만큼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꼼꼼하게 봐드리면 이 하루에 몇 개 하는 것보다 사실 이렇게 하나를 정성을 다 드린다면은 그 고치시는 분 입장에서 보면, 고쳐가시는 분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그 제가 봤을 때는 훨씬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그 일단은 그래도 그분께서 아, 저기 잘 고쳐주셨다고 감사합니다라고 쓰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도 아, 그래도 나름 완벽하게 고쳐주시는구나. 예, 그런 게 느껴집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뭐 소리골도 감사하죠. <laughs> 예,
이, 그러니까는 이제 이 기계 말고도 이제 다른 이분도 이제 전화 왔었어요.
예.
그, 뭐 잘 고쳐서 고맙다고.
아, 이구구가 예,
네, 이분도요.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도 가져가셔서 이제 들어보시고 난 다음에 전에 왜 천에이 한번 고쳐줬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 그거는 어찌 보면 그 아내가 그 한마디로 종합병원입니다.
아,
뭐 건드린 사람 이 사람 사람 많고 국악생이 어디서 이렇게 해서 그거를 정상적으로 되는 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도 좀 걸리고 그랬어요.
예, 예,
근데 그런데다가 그거를 육일육으로 개조를 한 거예요.
예.
근데 그 칠오구일을 육일육으로 개조하려 치면은 그 바이오스 전압이 칠오구일보다 육일육이 훨씬 깊게 걸려요.
네,
근데 거기는 설계하기를 예, 트랜스에서 파워 트랜스에서 삼십이 볼트밖에 안 나와요. 그거 가지면 칠오구일은 바이오스 전압 거는데 충분하거든요.
예, 예,
근데 육일육으로 하기에는 좀 빠듯해요. 근데 이제 예, 원래 있는 상태로 해서 이제 하니까 열이 많이 나서 어, 가져가실 때는 이제 이대로 해서 이제 보내드리고, 아니 가셔서 불안하시면 이제 우선 이대로 해서 이제 보내드리고 여기서는 여기까지밖에 안 되겠습니다 하고 해드리고 난 다음에 가신 다음에 그 열이 나고 불안하면 나중에 들고 오십시오.
예, 예, 음, 예, 네, 음, 음, 네,
그걸 이제 보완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예, 가져오셔서 다시 한번 이렇게 깨끗하게 손봐드렸어요.
예.
그래서
선생님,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떤 문제가 있어서 가져오신 건가요?
아, 이거는 뭐 오셔서 이제 같이 들어보시고 그랬는데, 예, 소리가 멍청하고 아무래도 점검을 받아봐야 될 것 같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소리골을 보시면서 일단은 그, 어, 소리만 나면 정상인 줄 알았는데, 어, 내 것도 문제가 있나 해서 가져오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보통 저 소리만 나면은 멍청하든 시끄럽든 아예 소리가 잘 나네 그냥 그러고 마는데,
근데 그분들은 이제 이제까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
음, 아, 이 회사 제품 하면 그냥 이 멍청한 소리가 그냥 이 회사에 원래 만들 때부터 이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시는데, 그 이제 오버를 해 가신 분들 이제 말씀 들어보면, 아, 전에하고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음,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고맙다 그러고, 그 요즘하게 와서도 몇 분들한테 이제 그런 그 답글이랄까 답장이랄까 이런 걸 받았어요.
음, 음,
이제 아, 잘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잘 듣고 있습니다.
예.
전에하고는 뭐 전혀 다른 소리가 납니다 하고 이렇게
또 저기 단골이 생기셨네요.
<laughs>
<laughs> 예, 예.
뭐 있으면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아, 그래도 이거 대단하시네요. 저기 전주에서 올라오시고 이런 거 보면은 아직도 오디오에 대한 열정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예. 음, 네, 그렇죠.
예. 그 많이 아끼고, 예,
네, 그러면 이게 그 어느 분은 뭐 청주에서도 올라오시는 분도 있고, 뭐 그 저 그 보낼 때는 이제 택배로 보내시는 분도 있고, 찾아갈 때는 올라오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제 예, 서울에 무슨 일 때문에 겸사겸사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
예, 음, 예. 그, 그런 거잖아요. 저기 음식도 맛집은 막 찾아다니듯이 오디오도 오디오 맛집이 <laughs> 여기 오디오 맛집이라고 저, 저, 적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겠죠. <laughs>
<laughs> 예.
음.
선생님 그러면 어떤 점검을 하셨죠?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이게 그 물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제일 기초 작업은 뭐 아무거나 다 하고요.
예.
그 후에 이제 그 각단의 전압이라든가 이런 거 점검하고, 그 이 딴 거는 이건 별반 없고, 이제 이건 홈 밸런스가 홈 밸런스 말고 조정하는 게 없더라고요.
음,
이거는 이게 바이어스 전압이라든가 정상적으로 걸리나 이런 거 다 체크해보고.
아, 아. 그럼 콘덴서도 교환하신 건가요?
음, 그렇죠. 그런 콘덴서 다 이제 여기더라는 여기 어디 있는데 보따리 이게 나머지는 버린 것도 있지만 뭐 이런 게 거기서 나온 것들입니다.
아, 아, 아니 지금 아까 간단하게 얘기- 얘기하신 것 같은데 많이 가셨네요, <laughs> 선생님.
예. 음, 뭐 이런 것도 이제 가르려면 숨어 있는 거 이렇게 꺼내서 그러면 그 부속 속 안에 그렇게 숨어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
예.
그런 것들 하기는 뭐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위에는 도장을 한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니까.
음, 이거는 새로 맞춰서 했나 봐요. 이게 뒤에 보니, 밑에 보니까는 볼트도 잘 안 맞고 그래요.
어,
구멍이.
아, 그래요? 예. 그럼 한번,
열을 내면은 이게 고약합니다. 이건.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소리골 방송분들은 보고 싶겠지만은, 아, 이게 뜯는 게, 뜯는 것조차도 어렵다고 하면은,
음. 이거, 이거는 이게 원래 이게 케이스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몇몇 회사는 이와 유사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예.
이렇게 끼워가지고 했는데 이게 뒤집어 놓고 하면 이게 주저앉아서 자칫 잘못하면 그 관에 그 꼭지 같은 게 있잖아요.
음, 예.
그게 톡 나갈 수도 있고 그래요.
네.
이런 회사들이 몇 개 있어요.
음, 어,
히스키트 같은 경우도 이렇다 그렇죠.
그렇죠. 히스키트도 그때, 예, 불편하더라고요.
뭐 몇몇 개가야 이게 뜯, 뜯다가 잘못하면 뭐 다 가지고 이게 관 꼭지 같은 게 나가기도 하고.
아,
그렇더라고요.
그 장 선생님도 이렇게 보면은 뜯어주세요 그러면은 아, 어렵다고 <laughs> 그렇게.
그런 게 있어요. 몇몇 개. 이게 뒤집어 놓고 조립하려면 이게 주저앉아가지고 볼트가 안 맞고 잘못하면 관에 닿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도 상당히 조심해 해가면서 하는데도 뭐 어떤 때는 실수할 때도 있고 그렇죠.
아, 예. 이게 육비큐 관이라고 그러셨나요?
예, 육비큐입니다.
소리는 어, 어떤가요?
뭐 소리 육비큐 소리 좀 이쁘고 그렇죠. 근데 이거는 그, 그 뭐예요?
음,
먼저 그 이구구요? 스코트보다는 음, 조금 부드럽게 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떻게 선생님이 그 수리하시고 나서는 소리가 많이 힘이 좀 생겼나요?
그렇죠. 먼저 아마 그 그분이 이제 이거 갖고 와서 들으시면 에, 여기 와서 이제 같이 들어보셨거든요.
예, 예.
음, 못마땅하니까 가져오신 거죠.
<laughs> 이제,
<laughs> 같이 들어봐도 제가 들어봐도 소리가 아닌 듯 싶고.
아, 지금은 어느, 만족스러울 정도로?
예, 지금은 예, 그러면
예. 아, 의외로 육비큐가 많이 보이네요, 요즘.
음, 그렇죠. 뭐 그것도 예, 앰프도 아마 유행 따라가듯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선생님, 얼마 전에 장 선생님 일육일오 개조한 그 앰프하고 느낌이 비슷합니다.
네.
이렇게 모노 모노에다가 마스터 볼륨에다가.
예, 그렇죠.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이건 포노단이 있나요?
옛날 것들은 회사마다 그 리아 곡선이 다 달라요.
어,
리아가, 리아는 이제 미국에서 통일시킨 거고요.
예.
이제 회사마다 그 곡선이 다르니까 그거에 맞춰서 쫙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고 그래요.
그럼 이거는 통일된 규격인 거죠?
그런 것 같아요. 리아라고 쓴 거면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이제 그 이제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laughs> 일단은 그래도 이제 선생님은 꼭 오신 분들은 꼭 오시는 듯한 생각이 드네요.
네. 그 뭐 가서 들어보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문제가 되는 걸 딴 기계도 가져오고 그러시는 분들이 뭐 있더라고요.
예. 또 직접 이렇게 오셔서 또 가져가시고 소리 들어보고 가져가시고.
그렇죠.
예.
그러시고 이제 예, 다음에 꼭 가져오겠습니다 그러고 약속하고 가시는 분도 있고, 바로 가져오시는 분도 있고.
예. 근데 왜 점심 때는 저 안 불렀어요?
네?
여기 손님 오시면 <laughs> 점심 같이 먹자 그러면.
아, 같이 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그러니까.
아예. 네, 장난입니다, 선생님.
아니 그보다도요.
<laughs> 예.
그 이분이 이제 식사를 같이 하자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 전에.
예, 예.
근데 전주에서 올라오셨잖아요. 오자마자 바로 이제 가거나 우선 식사부터 합시다 그러고 그러니까.
예. 아, <laughs> 다음에 또 무슨 기기가 또 들어오나요? 아직.
뭐 현재는 뭐 가져오신다는 분이 있는데 뭐 아직 그렇게 가져온 거는 별반 마땅치, 마땅치 않습니다.
예, 예. 많이 또 소리골에 도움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저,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
저, 저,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